안녕하세요. 박쌤일터의 박쌤입니다. 오늘 두피 머리 말리는 법, 머리 말리는 법을 알려드릴까요? 어, 제가 이거 알려드리는 방법은 어, 머리 말린 다음 두피 건강도 지키는 방법이에요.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머리 말리고, 머리 말리는 법 이게 중요해요. 머리를 어떻게 말
머리를 어떻게 말리느냐에 따라서 볼륨감도 달라진답니다. 머리를 말리고 나서 브러쉬로 brushing 할 거예요. 머리 빨리 말리기 위해 바람세기가 센 드라이도 샀어요. 옆부터 아래에서 위로 끌어올리듯이 brushing을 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시고요. 뒤쪽도 해볼게요. 아래에서 위쪽으로 끌어올리듯이 brushing을 해주세요. 다시 한번 반복해서 brushing 해주세요. 머리도 예쁘게 말리고 두피 건강도 지킬 수 있는 방법이에요.
브러싱. 음, 하루에 한 번만 이렇게 머리 말리면서 두피 brushing을 해주시면 두피 건강도 지킬 수 있고, 이렇게 brushing을 해주면 머리결도, 머릿결도 좋아져요. 음, 저는 약간 반곱슬, 반곱슬인데 이렇게 두피 brushing 하면서 머리를 말려주면 어느 정도 드라이가 돼요. 드라이가 돼요. 음. 저 <laughs> 이거, 이거 찍으면서 지금 안경 벗은 모습도 보여드리고, 저 이마 보실래요? 이마? 이마? 이마가 이렇게 넓어요. 아, 이 이마 너무 넓죠? 아, 내가 어렸을 때 이 이마 때문에 별명을 너무 많이 얻어가지고 내가 그때 생각하고 싶지도 않아. 어? 중학교 동창 애들이 목탁, 나보고 목탁이라고 놀렸던 그 기억이 나서, 아, 이마를 드러내고 싶은 생각이 안 들어요. 저, 저, 제가 중학교 다녔을 때는 머리에 뺑 꽂고 있었거든요. 음.
근데 아, 그 시절 생각하고 싶지 않아. 내 이마 갖고 너무 놀려가지고. 나만 지나가면 목탁을 두들겼으니까 남자애들 참 짓궂었던 것 같아. <laughs> 근데 그 남자애들 누군지 기억도 안 나. 아유, 정말 기억, 기억하면 진짜 알밤 한 대 쥐어주고 싶어. 근데 나는 이렇게 이마를 가린다. 어? 내 이마 한번 보실래요? 너무 넓죠? 어, 너무 넓어. <laughs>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가려요. 이렇게 가릴 수 있으니까 얼마나. 나는 이렇게 이마를 가린다. 어? 내 이마 한번 보실래요? 너무 넓죠? 어, 너무 넓어. <laughs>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가려요. 이렇게 가릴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치? 요즘, 요즘 참 그 어린 시절이 새록새록 생각이 나요. 요즘, 요즘. 이제 웬만큼, 웬만큼 살아오니까 그 어린 시절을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 어린 시절 생각나는 거는 그만큼 세월이 많이 흘렀다는 거죠. <laughs> 저는 미용 인생만 참 오래 산 것 같아. 자, 미용 인생. 근데 앞으로도 미용을 계속 계속 할 거예요. 쭉. 음, 내가 건강을 가지고 있는 한은 계속 미용을 할 거예요. 유튜브도 계속 찍어서 올릴 거고. <laughs> 아, 근데 어이, 진짜 유튜브 여러분, 나 그, 그 댓글 좀 하나만 달아주세요. 나한테는 왜 이렇게 댓글을 안 달아주는 거야. 나도 좀 댓글 달아주면 기분이 좋아질 텐데. 응? 좋아요와 구독, 좋아요와 구독도 좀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좀 달아주세요. 안 달아주면 슬퍼요. 슬퍼. 구독한 사람 딱 찍힐 때마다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아. 그 기분, 그 기분 안 느껴본 사람은 모를 거야. 구독자가 많으신 분들은 뭐 한두 명 생각 안 하게 되지만 저 같은 경우는 한 명이 소중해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